입 주변이 자꾸 떨린다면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눈 밑 입 옆 자꾸 떨린다. 피곤해서 그렇겠지 넘기면 안 됩니다. 입 주변이나 눈가가 실룩실룩 떨리는 현상 요즘 유난히 많지 않나요? 그거 단순 피로가 아닐 수 있어요. 이런 떨림은 보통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마그네슘 부족, 신경계 과부하 또는 압박. 마그네슘 부족이면 스트레스 많이 받고 커피 자주 마시고 야근 잦은 사람에게 흔해요. 눈꺼풀, 입 주변, 손가락 끝이 자주 떨립니다. 그런데 한쪽 얼굴만 계속 떨린다. 안면 신경 압박 가능성이 있어요. 특히 말이 느려지거나 표정 이상 동반되면 신경과 진료 필요합니다. 일단 시작은 마그네슘 보충부터 해보세요. 글리시네이트 오 구연산 마그네슘 추천. 비타민 B군도 함께 섭취하면 신경 안정에 도움돼요. 카페인 줄이고 수면질 높이는 것도 중요. 몸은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떨림도 그중 하나입니다. 지금 무시하면 나중에 크게 돌아옵니다. 앞으로 꾸준히 업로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